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볼 게임 로블록스 가든 시뮬레이터 이 화 한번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일 파, 일 편 네, 이어서 하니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 어제 유튜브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. 거기에서는 이렇게 식물들을 뽑아왔어요. 자, 오늘은 어떤 식물을 한번 뽑게 될지 재밌게 지켜봐주세요. 근데 이제 가방이 꽤 많이 모여서 이제 좀 좋아요. 가방이 꽤 많이 모여서 좋아요. 네. 마, 그리고요, 여기 펫들이 돈도 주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잔디만 깎아도 얘가 돈을 줘요. 영웅 펫을 얻어서. 아, 펫이 이런 걸 주는 건가요? 이거 가방을 저절로 채워줬는데. 로블록스 가든 시뮬레이터 한번 재밌게 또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죄송해요. <laughs> 자, 간다. 아, 누가, 아, 이거 펫도 이거 바꿔주네요. 자, 다음 씨앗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음 씨앗이 막 이천 몇 원 아니겠지? 이천 몇 골드면 곤란한데. 아, 예상 맞았어요. 야, 가만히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네요. 간다. 간다. 이백사십 원. 자, 이백사십 원 또 한번 얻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기다렸다가 다시 이거를 바꿔주면은 또 해볼게요. 네, 바로 바, 바꿔줬네요. 자, 다시 이렇게 얻고 간다, 팔러. 자, 계속해서 이렇게 팔고, 어! 돈 다 모았어요. 자, 이제 한번 펫을 뽑아볼까요? 저 씨앗 하나 살게요. 마법 씨앗을 사시겠냐고? 가격은 이천백 골드 다운. 네, 살게요. 자, 과연 영웅 이 퍼센트인데 영웅이 나올지 아니면 희귀라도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. 자, 아, 양배추 이, 아, 양배추가 두 마리예요. 아, 양배추가 두 마리입니다. 안 돼, 양배추가 두 마리라니.
맞다. 제가 전편에서 퀘스트 하나 받았었죠? 그 퀘스트 한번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기 있네. 이 게임에서는요, 이렇게 퀘스트를 얻으려면은 저렇게 머리 위에 느낌표가 떠요. 초록색은 퀘스트, 노란색은 다 깬 퀘스트를 말해주는데요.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강해지는 법, 습단다의 송화. 당신에게 말해줄게요. 하지만 먼저 만 오천 골드를 모아주겠어요? 예. 아, 퀘스트가 만 오천 아이템을 찾고 레온과 대화하기. 아이템? 만 오천 골드라니. 와, 이분 좀 보세요, 여러분. 와, 펫도 많고. 저도 빨리 저렇게 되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. 야, 간다. 또 다른 퀘스트는 없을까요? 저 위로 가면 퀘스트가 많을까요? 일단 여기 첫 번째 맵도 맵이 진짜 넓어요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기 위로 한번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음, 야, 야, 자, 어, 올라왔어요! 와, 이거 뭐야? 여기 위에 그, 그, 그게 있을까요? 야, 떴다, 올라갔다, 여기로. 여기도 물뿌리개가 있을까요? 어, 저기 누가 숨어있는데 퀘스트가 떴네요. 한번 또 퀘스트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저씨. I keep missing up to be no anymore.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, 저도. 근데 어쨌든 자, 이런 거 그냥 넘어가시면. Easy pace. Peace. 운동 중이야. Larry is smart boy. Discuss 아, 열 개의 식물을 모으라네요. 그리고 다시 저에게 돌아오라는 레리의 말이었습니다. 아니, 그럼 레리씨 도대체 왜 얻으려 하시는 건지 궁금하지만 한번 계속 이번 퀘스트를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최대한 빨리 이거를 해야 되겠네요. 아, 근데 왜 다음 왜 이렇게 비쌀 것 같죠? 아, 전 그냥 감인가? 아닌데 분명 엄청 비쌀 것 같아요. 다음이. 가방을 좀 더 좋은 걸로. <gasps> 다음이 오천 골드, 만 골드. 아, 왜 이렇게 많아요?
자, 간다. 아, 그리고 저는요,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영상이 두 개씩 올라갑니다. 매주 토일 영상이 두 개씩 올라갑니다. 됐다. 자, 다시 얻으러 간다. 아니, 이제 근데 너무 비싸요. 네, 자, 최대한 빨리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캘 때마다 돈이 나와도요, 채, 이게 꽉 채운다 하더라도 돈을 잘 모으기가 힘들어요. 이게 물 뿌리기가 있어야 하기가 힘, 쉬운데. 근데 전설을 하면 좋아질까요? 야, 야. 자, 어쨌든 다시 한번 계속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? 뭐지? 왜 안 팔아졌죠? 버그다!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유, 깜짝이야. 식물을 많이 살 수 있을까? 그게 살짝 걱정이 돼요. 어? 어, 어, 뭐지? 자, 됐고요. 자, 계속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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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파고, 파고. 네, 한번 재밌게 또 파서. 자, 제 목표. 자, 아직 십오 점 오 퍼센트 됐네요. 아, 이거 생각보다 너무 안 차는데? 아, 아, 여기를 파고, 파고, 파고. 자, 파고, 파고, 또 파고. 아, 이거 끝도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파자. 아, 삼천 원? 어, 뭐지? 뭐지? 왜, 마, 아까 마이너스 십 원 나오지 않았어요? 버그인가? 아까 마이너스 십 원 나왔죠? 자, 어쨌든 파봅시다. 파고.
아, 이거 가방을 늘리는 게 좋을까? 아니면 퀘스트를 깨는 게 좋을까? 계속 고민되네요. 지금 이 정도 돈이면은 씨앗을 한 개 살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제발. 어, 네, 거의 딱 맞췄어요. 자, 과연 다음 펫은? 새로운 펫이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옥수수. 이제 초보자가 더 좋을까요? 돼지가 더 좋을까요? 저 계속해서 모으고, 모으고, 또 모으고. 아, 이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. 지금 퀘스트가? 지금 이거를 모으면서 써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좀 괜찮은데, 어디 뭐 주는 걸 없나? 물병, 물병 있죠? 그 물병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 물병. 근데 이거 환생하는 게 어딨죠? 이거 그 환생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. 환생. 여기 주변에 있을까요? 해변가? 자, 어디 한번 계속해서 픽시 물 뿌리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이 층이네. 아, 여기는 못 가네요. 자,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이게 캐보고 놔둬도 그 돼지인가 초보자인가 이걸 계속 바꿔줘요. 그래서 이건 꽤 좋은 것 같아요. 얘가 계속해서 아이템을 돈으로 그냥 바꿔주니까 이건 많이 괜찮, 좋은 것 같아요. 자, 계속하고 간다.
자, 계속해서 얻어보고 저긴 어딜까요? 아, 빨리 열다섯 마리의 씨앗을 얻고 싶다. 어디 보자. 초보자. 초보자가 이걸 계속 모아주는 걸까요? 일단 이걸 캘 때마다 돈이 들어와서 생각보다는 빨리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지금 이천이백삼십구 원. 다음 씨앗 제 생각에 약 사천구백 원인가 그럴 것 같거든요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<gasps> 아니, 다음 씨앗 왜 이렇게 비싸요? 어? 꽤 비싼 게 아니라 많이 비싸네요. 됐다. 아, 뭐죠? 깜짝. 아, 제가 방금 돼지를 복숭아로 착각했어요. 어쨌든 제 생각엔 열, 아, 이게 열 마리의 그 모르는 게 아니라 열, 열 마리의 종류를 확인하라는 건가 봐요. 이게 아까 치려는데 계속 안 오르잖아요. 옥수수를 뽑았는데. 아, 종류는 꽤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. 특수물 뿌리기가 있어야지만 될 것 같은? 어우. 자, 어쨌든 이렇게 로블록스의 가든 시뮬레이터 이 화 마쳤고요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